그리고 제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일 수도 있는 해외 생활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낭비하실 건가요? 핵 인싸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Shim Totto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드디어 밴쿠버로 출국합니다. 예! 그동안에 사실 비자가 안 나와서 고생을 좀 했거든요. 음, 얼른 밴쿠버 가고 싶은데 비자는 안 나오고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 이십사 일 날 제가 밴쿠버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한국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자, 오늘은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자칭 밴쿠버 핵 인싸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 많은 친구들을 어학연수로 하지 않았는데 사귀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핵 인싸가 되시고 싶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또또스?
방법을 소개하기 전에 제 이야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구 일 날 제가 밴쿠버로 인턴을 갔었는데요. 어, 밴쿠버는 여러분들 아실까 모르겠지만 정말 인터내셔널한 도시입니다. 정말 여러 국적의 사람들도 많고 한국인들도 정말 많다는 뜻이죠. 그래서 영어를 찾아서 하지 않으면은 못하는 환경이었어요. 제 환경에서는. 밴쿠버 같은 경우는 정말 한국인이 많은 도시여서 한국인들이 영어를 하지 않고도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나는 정말 영어를 하러 왔는데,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왔는데 굳이 영어를 하지 않아도 되는 삶? 내가 그럼 여기 굳이 왜 왔을까?
이런 현타가 <laughs> 삼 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진정으로 마음이 통하는 외국인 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대체 그 친구들을 어디서 만나야 할지, 정말 그 길 가다가 어? 너 나랑 친구할래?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냥 대면대면한 그런 친구가 아니라 정말 베스트 프렌드 있잖아요. 정말 제 고민 상담도 하고 이렇게 생활 이야기도 하고 별 이야기 아니어도 만나서 즐겁게 놀 수 있고 그런 친구를 만나고 싶은데 대체 그런 친구들을 어디서 만나야 할지, 그것 또한 저한테는 정말 정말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차까지 정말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어요. 그런데 점점 삼 개월이란 시간이 짧다면 짧지만 그 시간이 정말 길거든요.
하, 그래서 갑자기 막 현타가 오는 거예요. 아, 대체 언제까지 나는 이렇게 친구를 찾아 나서야 하고, 나는 영어로, 영어를 하러 캐나다까지 왔는데 영어 할 상황을 내가 찾아 나서야 하고, 그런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고, 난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할까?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엄청난 에너지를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야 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계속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생각도 해야 되고 아, 이런 것 또한 나중에 돼서는 좀 지치고 힘들었었습니다. 어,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각자 공부를 하고 예를 들어 금, 토, 일이 이제 놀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럼 금, 토, 일은 내가 스스로 약속을 잡지 않으면은 아무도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막 어, 저, 치- 아, 어, 어디서 어떻게 알게 된 친구한테 어,
너 금요일날 뭐해? 토요일날 뭐해? 우리 함께 놀지 않을래? 뭐 그럼 어떤 친구들은 아, 미안, 약속 있어. 어, 다음에 놀자. 이런 친구들도 있었고
만나준 친구들도 있었고 막 전전긍긍 이렇게 친구들을 만나서 영어를 하려고 놀려는 목적보다는 이제 영어를 하고 싶으니까 영어를 할 기회를 제가 찾아서 만들어냈어야 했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막 이날은 어때? 저날은 어때? 여러 친구들한테 연락을 돌리면서 그렇게 약속을 잡았었답니다. 그런데 어, 영어를 해야지 해야지 하던 그 열정의 마음을 잠깐만 내려놓고 아 그래, 영어보다는 일단 사람부터 사귀자, 친구를 사귀자라는 마음으로 다가가니까 그때서야 점점 친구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삼 개월이 지나고 나서야 아 진짜 나 이제 친구 생겼다. <laughs> 고정적으로 만나는 친구들이 생겼다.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친구는 한국인 친구들을 말한 게 아니라 이제 캐나다 친구들 아니면 여러 국적의 친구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처음에 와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서 하우스 파티도 가고 친구들이랑 같이 펍에 가서 술도 마시고 놀기도 하고 여행도 같이 가고 영어를 많이 늘려야지 라는 계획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으신데 이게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지나면은 마음이 외롭고 점점 지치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국인 분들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너무 지치고 힘드니까 말이라도 통하는 한국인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국인 분들을 만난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한두 번씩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점점 그 친구들이 편해지고 삶이 편안해지니까 새로운 걸 도전하기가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한국 분들이 한국인들이랑만 어울리는 상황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어요. 제 친구들을 찾기 위해서, 이 소울이 통하는 친구를 찾기 위해서 정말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짠! 보이시나요? 이게 작년 제 구월달 스케줄표인데요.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스케줄을 쫙 짜놓고 어, 한 십일월까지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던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장단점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HelloTalk입니다. 어, HelloTalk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Language Exchange로 나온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서로 언어를 교환하면서 친구로 지낼 수도 있고 가까이 있는 친구라면 만날 수도 있겠죠. 장점은요, 시도하기 쉬워요. 어, 또 좋은 점은 영작 실력을 늘릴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굳이 막 공부 열심히 해서 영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문자를 통해서 친구들과 대화를 통해서 영작 실력을 늘릴 수 있고요. 언제든지 핸드폰을 이용해서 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 되겠죠. 하지만 큰 단점이 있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어플리케이션을 지금은 이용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데이트 앱인지 언어 교환 앱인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정말 부담스러운 사람들도 많고 무례한 사람들도 많아요. 음, 좀 그래서 조심해서 사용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요, Meetup이라는 어플인데요. Meetup이라는 어플은요, 사람들이 모일 수 있게끔 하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거기에는요, 취미생활도 같이 할 수 있고요. 어, 언어 교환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동아리 모임 같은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스포츠 같은 경우는 배구, 배드민턴, 테니스, 요가 이런 부분도 있고 보드게임, language exchange 이런 다양한 모임들이 있어서 취미생활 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취미생활을 통해 사람들도 만나고 이렇게 여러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어, 장점을 이야기하자면 여러 사람들과 함께 만나기 때문에 부담감도 없고 좀 위험성이 덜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좀 일회성 만남이 컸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제가 참석했던 모임 같은 경우는 저는 language exchange를 좀 많이 갔었어요. 음, 일주일에 한 번 수요일마다 수요일마다 제가 이제 가서 한 두세 시간 열심히 영어를 하고 갔었습니다. 세 번째, 제가 진정한 저의 best friend를 만난 곳입니다. 이곳은 바로바로 교회 모임인데요. 원래는 교회를 안 다니는데 유학 가서 이제 힘들어서 교회를 갔더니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크리스찬이긴 합니다. 어, 한 번도 밴쿠버에서 한국인 한인교회를 가본 적은 없고요. 현지 교회를 가서 그것도 또한 영어를 하기 위해서 현지 교회를 간 거죠. 영어를 듣고 싶어서. 밴쿠버 같은 경우는요, 주 국제 학생이 워낙 많기 때문에 international student를 위한 모임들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짠!
이 인상 좋은 할아버지는 누구냐고요? 저의 영어 speaking 선생님이 제가 밴쿠버로 이제 인턴을 간다고 하니까 이 할아버지를 저한테 소개시켜 주셨답니다. 성함은 벌트 할아버지고요. 우리 벌트 할아버지께서는 국제 학생들을 위해서 힘쓰시는 선교사이십니다. 제가 벌트 할아버지를 알게 되면서 여러 교회의 국제학생 모임도 참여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이 국제학생 모임은 교회에서 이제 많이 주최를 하는데 기독교가 아니신 분들도 마음 편히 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많은 목사님들, 또 많은 분들이 국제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예를 들면 저 이사할 때 차로 움직여 주시기도 하고 저 밴쿠버 도착했을 때 데리러 와주시기도 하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학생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벌트 목사님뿐만 아니라 교회 모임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많은 도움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기독교에 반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겠지만 한국 교회처럼 막 교회 와라 이렇게 음, 집착? <laughs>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정말 마음 편안하게 내가 가고 싶을 때, 사람들을 만나고 싶을 때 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제가 갔었던 모임에 대해서 세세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브로드웨이 Church에서 주최하는 International Student Group이었는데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삼 달러를 내면은 공짜로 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제가 항상 이 국제학생 모임을 가서 밥도 먹고 친구들을 만나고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친구들이랑 또 다른 데 놀러 가기도 하고 아주 정말 유익하고 재밌었던 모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브로드웨이 Church에서 주최하는 Young Adult Group이었습니다. 어, 한국말로 하면 청년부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어, 이곳은 하, 이곳에 가시, 이 모임에 가시면요, 아, 영어에 치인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받게 해주는 곳입니다. 현지 정말 캐나다 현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그룹이어서 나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 하면 이 모임에 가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이대별로 그룹을 나누어서 이십 대 초반부터 사십 대 초반, 삼십 대 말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나이대 그룹을 나눠 놨기 때문에 제 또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영어를 아주 잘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싶다, 또한 영어에 한번 치이는 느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브로드웨이 Church에서 주최하는 Young Adult Group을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 매주 목요일마다 갔었어요. 그 다음은 화요일마다 갔었던 브이씨에이씨 Church에서 주최했던 International Group과 알파라는 모임이었습니다. 짠! 이게 그때 했던 알파와 이게 모임들 사진인데요. 이곳에서는 발표도 하고 사람 게임도 하고 좀 재밌게 놀았던 모임이었습니다. 저 이번에 다시 돌아가면은 구월 달부터 다시 모임들이 시작을 하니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 이 모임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메일이나 디엠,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갈 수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알았죠? 음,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밴쿠버는 정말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많아서 진짜 Canadian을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laughs> 처음에는 그거에 대해서 정말 스트레스였는데, 나는 영어를 하러 왔는데 대체 나는 언제 영어를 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이곳에서 영어가 늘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가지면서 시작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도 만나러 다니고 노력하고 또 지쳤지만 다시 또 만나러 가고 몸이 힘들고 아파도 만나러 가고 이렇게 노력했더니 저의 정말 사랑하는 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앞으로 국제적인 일을 하고 싶으니 이렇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밴쿠버를 선택한 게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여러 나라 국적의 사람들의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고요. 음, 여러 국적의 친구들을 사귀면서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었던 일들도 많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다른 문화와 정말 다른 마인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이해하고 노력하는데 정말 힘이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럴 때는 서로 그냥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하러 해외에 나가셨으면 영어를 하셔야죠. 적응됐다고 긴장의 끈 절대 놓지 맙시다, 여러분. 그 흔한 하우스 파티를 안 해본 워홀러들 대다수일걸요? 사람마다 워홀의 목적이 다 다른 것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벌러 갔고, 어떤 사람들은 여행을 하러 갔고, 어떤 사람들은 음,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면서 해외 생활을 누리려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목적을 갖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도 하고 일도 하고 여행도 하고 외국인 친구들도 만나면서 그런 해외 생활을 꿈꾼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일 수도 있는 해외 생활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낭비하실 건가요? 여러분들 꼭 처음 이 목표, 열심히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고 영어를 해야겠다 했던 이 목표 힘들고 지쳐도 잊지 마시고 꼭꼭 목표에 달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에 한 번뿐일 수도 있는 해외 생활인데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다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또스?
저번 밴쿠버에 갔을 때는 speaking을 주로 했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많이 놀러 다니고 이야기하고 했던 것에 초점을 맞췄더라면 이번에는 어, 대학을 가는 거기 때문에 학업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공부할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 밴쿠버로 가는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미 도착하는 날부터 하, 살인 스케줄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거 브이로그로 꼭 찍어서 얼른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이랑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남겨주세요. <laughs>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밴쿠버로 가는 게. 아, 롤롤롤롤.
또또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